저희는 결혼한 지 6년차 되는 부부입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4살 된 딸아이가 있고 세 가족이서 정말 남부러울 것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남편보다 제가 한 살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원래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갖고 싶었는데 결혼을 할 당시에 양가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서로 모아놓은 돈도 적었던 상황이라 신혼집을 구할 돈이 많이 모자란 상황이었어요. 양가에서 도움받을 정도로 넉넉한 집안은 아니었어요. 정말 최소한만 지원받아 결혼식 비용과 혼수를 했고 남편과 제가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 대출을 조금 끼고 신혼집을 구했습니다. 남편이 저보다 한 살 아래였는데 가끔은 저보다 어른스럽다 싶을 정도로 책임감도 강하고 성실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모습에 결혼을 결심했던 거고요. 책임감이 강하다고 해서 시부모님 모시고 살아야 하는 장남 느낌은 또 아니었어요. 사실 결혼 이야기 오고 가면서 아들보다 나이 많은 며느리 보는 게 부담스러우셨는지 시어머니하고 크고 작은 트러블이 있기는 했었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이 항상 제 편에 서서 중간 역할을 잘해줬어요. 가족들 일에 항상 제 편을 먼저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동생을 아끼는 동생바보인지는 또 몰랐습니다. 남편한테 나이 차가 많이 나는 여동생이 있어요. 저도 3살 차이밖에 나지 않지만 여동생이 있고 우애가 좋으니 남편이 동생 아끼는 게 섭섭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 기념일이나 딸아이 생일도 까먹을 때가 있는 남편인데 동생 생일은 기가 막히게 챙겨주는 모습을 볼 때면 정말 아주 가끔 그런 모습에 서운할 때가 있었어요. 자기 생일이 다가오면 아주 여기저기 광고를 하고 다니는 신우와 달리 저는 그런 거에 별로 연연하는 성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걸 딱히 문제 삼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아무튼 남편이 신우를 아껴서가 아니라 저는 신우가 가끔씩 탐탁치 않고 좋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신우가 요즘 사람들 관점에서 볼 때 멋도 잘 부리고 세련되고 외모 하나만큼은 반반한 편이에요. 저도 그건 인정하는 바입니다. 남편 말로는 어릴 때는 더 예뻤다고 했으니 자라오면서도 얼마나 이쁨 받으며 살았을지는 안 봐도 비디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신우가 예쁘긴 하지만 그건 일반인들 중에서 괜찮은 수준인 거지 뭐 어디 미인대회 나가고 연예인하고 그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남편과 연애부터 결혼생활 합치면 8년이고 그게 보통 짧은 세월이 아닌데 그때까지 적당한 직장도 없이 아르바이트만 하고 있는 게 좋게 보이지도 않았고 또한 신우는 자기가 버는 돈에 비해 씀씀이가 너무 해퍼 보이기까지 했어요. 남들 하고 다니는 거 다 하고 사 입는 거 사 먹는 거 사서 모으는 거 똑같이 다 따라하고 그랬거든요. 유행하는 건 무조건 다 해봐야 하는 성격이었어요. 심지어 일전에는 제주도 한 달 살기를 한다면서 거기서 무슨 일을 한 것도 아닌데 한 달 살기 하면서 생활비로 몇백만 원을 쓰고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감탄도 나오지 않을 지경이었습니다.
아르바이트도 거의 카페에서 하는 아르바이트 위주로 했습니다. 툭하면 다른 직장 구하는 건 물론이고 일터도 틈만 나면 바꾸는 게 취미였어요. 허세도 심해서 운전도 할 줄 모르면서 어디 서울을 벗어나 외곽에 있는 공기 좋은 곳에서 일자리를 구해서 시아버지께서 아침마다 태워다 주고 저녁에 태우러 가고 아주 고생도 보통 고생이 아니셨습니다. 아르바이트로 번 돈은 자기 노는데 다 쓰고 시부모님 돈으로 자취하고 그랬으니 그런 시누가 좋게 보일 리가 만무하죠. 책임감 하나만큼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남편과 비교해보면 그렇게 반대일 수가 없습니다. 집안의 막내이기도 하고 나이차도 많은 편이니 오냐오냐 하면서 공주 대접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자립심도 없어 보이고 그도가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했어요. 남편한테 걱정돼서 이야기를 하면 저보고 남의 집 일에 끼어드냐면서 자기 부모님이 애를 잘못 키우고 있다고 말을 하고 싶은 거냐 하면서 정색을 하길래 동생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적어도 남편이 독립해 나온 뒤로 시누를 계속 데리고 사는 시부모님은 시누한테 몇 번을 대어서 그런지 그나마 오냐오냐 해주는 것 같지는 않아서 저도 최대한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시누가 남들 하는 거 다 따라해야 하고 남들한테 자랑하기 위해 허세 가득한 삶을 살고 있다 보니 씀씀이가 보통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시누의 씀씀이었죠. 일단 한 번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어떻게 돈을 아끼고 모아서 마련하겠다가 아니라 일단 그냥 지르고 보는 성격이었다는 거예요. 일단 카드빚을 져서라도 그 물건을 먼저 사놓고 다음 일은 나중에 생각한다는 거죠. 한 번은 1,000만 원이 넘는 가방을 질러가지고 돈을 못 갚겠다고 아버님한테 떠넘긴 적이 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한테 다급하게 전화가 와서 보니 아버님이 아주 시누 머리카락을 다 잘라놓겠다고 시누를 쥐잡듯이 하고 있길래 남편하고 같이 아버님 뜯어말리느라고 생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이 저보고 저러다가 아버님이 시누 잡겠다고 일단 우리가 해결해주자고 하길래 그렇게는 못해주겠고 내가 다른 방법을 강구해보겠다고 한 뒤에 제가 아는 지인 통해가지고 시누가 사놓은 가방을 시누가 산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해서 팔아버린 적이 있습니다. 조금 손해는 봤지만 생돈 날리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건지는 게 낫겠다 싶었고 어찌됐든 애물단지가 될 뻔했던 가방은 없애버렸으니 다행이었죠. 그때쯤 저는 솔직한 마음으로 누군가가 시누 씀씀이에 대해 좋은 충고를 해줬으면 싶었어요. 암만 시누가 예쁘다고는 하지만 이제 30을 바라보는 나이인데 그 미모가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남자들도 약아가지고 결혼할 때 이것저것 다 잰다고 들었거든요. 얼굴 이쁜 거 하나만 가지고 시집 잘 가는 사람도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시누가 그 정도로 절세미인은 아니었고 학벌도 보통인데다가 모아놓은 돈 없이 직장도 변변찮다 보니 내심 걱정이 되기는 했습니다. 남편도 속으로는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워낙에 제가 되었든 누가 되었든 간에 다른 사람이 동생 이야기 하는 걸 싫어하다 보니 말도 꺼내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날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0일쯤 되는 날이었습니다. 모처럼 신우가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생활비가 없어서 힘들다고 저한테 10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월급 받으면 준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10만 원이면 큰 액수도 아니고 월급날에 곧바로 돌려준다고 하니까 별 생각 없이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월급날이라고 생각했던 25일이 지났는데 신우한테서는 아무런 연락도 없고 다음 달 1일이 되었는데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저도 10만 원 가지고 돈을 갚니 안 갚니 하면서 독촉하기는 싫어서 딱히 먼저 연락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고작 10만 원 가지고 입 싹 닫고 모르는 척 하는 신우가 얄미워서라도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우는 오히려 저한테 정색을 하면서 자기가 다 기억하고 있다고 자기가 월급날에 주기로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오히려 자기가 더 기분이 나쁘단 듯이 나오더군요. 월급날이 지났는데 아무 연락이 없어서 전화한 거다라고 저도 같이 화를 내니 신우가 자기 월급날은 15일이고 아직 한참 남았는데 벌써부터 돈 갚으라고 스트레스를 주냐면서 10만 원 가지고 엄청 유세를 부린다는 겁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신우 태도에 열이 받기도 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이가 없었어요. 신우가 저한테 돈을 빌려간 게 20일경입니다. 생활비가 없다고 10만 원을 빌려갔는데 그 말은 신우가 월급을 받은 지 고작 5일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에 이미 생활비 10만 원이 모자라서 저한테 아쉬운 소리를 했어야 했다는 거잖아요. 아무리 정규직이 아니고 아르바이트로 연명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제 곧 서른이 되는 여자가 뭘 해야지 월급날에서 5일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에 생활비가 없어서 여기저기 돈을 빌리고 다녔어야 했을까요? 솔직히 신우 인생이기도 하고 워낙 남편이 신우 이야기에 발작하듯이 반응하는 걸 알고 있어서 말을 아끼고 있었지만 정말 한 식구인 입장에서 신우 미래가 걱정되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시부모님께 일단 먼저 전화를 드려서 신우의 상황을 이야기했어요. 시어머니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자기 딸이 제정신 못 차린 이야기가 쪽팔린 건 아시는지 저보고 이해 좀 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얼마 전에 시어머니한테도 돈을 조금 빌렸다는 이야기까지 해주시더라고요. 언젠간 걔도 정신 차릴 날이 오겠지 하면서 같이 신우욕을 하고 계시니 딱히 할 말은 없었습니다. 어차피 그 돈을 제가 받아내려고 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도 신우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줬습니다. 시어머니 반응과는 다르게 남편은 신우 편을 들면서 저한테 또 정색을 하더라고요. 요즘 젊은 애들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냐고 하면서 고작 그 10만 원이 아쉬워서 어린 신우한테 눈치를 줬냐고 저를 나무라더라고요. 오히려 그 10만 원은 자기 용돈에서 깔 테니까 신우한테 독촉 전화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진짜 정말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 10만 원이 아쉬워서 그랬겠어요? 다 걱정돼서 그런 거였잖아요. 그리고 남편이 자기 돈으로 신우 돈을 갚아준다는데 그것도 어이가 없었어요.
솔직히 제가 생활비 관리하고 있고 남편이 벌어온 돈이긴 하지만 남편이 쓸 용돈 또한 제가 관리하는 돈에서 주는 돈이잖아요. 그 주머니가 그 주머니나 마찬가지인데 내 돈 빌려준 걸 내 돈으로 갚는다고 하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웬만하면 저도 참았을 텐데 시누를 감싸고 돌면서 제가 잘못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 아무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시누가 정신 차리기 전에 당신부터 정신 차려야 된다고, 시누 지금 나이가 곧 30인데 언제까지 품에 끼고 사는 동생일 것 같느냐고 한마디 했죠. 그리고 요즘 젊은 애들이라고 시누를 자꾸 감싸는데 내가 시누 나이 때 당신하고 결혼 준비한다고 모아놓은 돈이 7천만 원이 넘었다. 지금 시누보다 훨씬 어릴 때부터 나는 미래 대비하고 돈을 모으지 않았느냐 따졌습니다. 지금 시누가 한심하다는 걸 돌려서 한 말이고 앞으로 인생 살아가려면 철도 좀 들고 정신 차려야 되겠다고 말을 했었는데 정곡을 찔렀는지 남편도 더는 성질을 못 내고 아무 말 없더라고요. 결국에는 꼬리를 내리고 자기가 시누랑 잘 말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어렴풋이 남편도 알고 있었던 거죠. 시누 상황에 솔직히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돈이라도 한 푼 더 모아놓던지 정신 차리고 괜찮고 눈먼 적당한 남자 찾아서 하루빨리 시집가버리는 게 지금 시누 상황에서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시누가 저희 집에 찾아오고 남편하고 셋이서 툭 터놓고 꽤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누도 시누 나름대로 고충이 있고 나름 자기 상황이나 주제 파악을 어느 정도 하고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자기 좋다고 따라다니던 남자들도 직장 자리 잡히고 안정되고 하니까 콧대놓고 기센 저를 계속 쫓아다니지 않더라. 자기 아니면 죽겠다던 남자들 지금 보면 다 어디서 젊은 여자 물어가지고 결혼한 사람도 더러 있다더라 하면서 자기도 하루빨리 정착을 하고 싶고 저한테 빌린 돈도 사실 그것 때문에 꼭 쓸 곳이 있어서 필요했었다 하면서 자기가 꼭 갚는다고 잊고 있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생각보다 자기 상황도 잘 알고 있고 생각도 많고 미래 대비도 하고 있는 걸 보니 제가 너무 시부모님한테까지 말해가며 오지랖을 부렸나 싶기도 하고 알아서 잘하겠거니 싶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돈 10만 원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내 남편의 가족이니까 해준 말이라고 어떻게 좋게 좋게 마무리 지어서 훈훈하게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난주에 터져버렸어요. 시누가 10만 원을 빌려간 사건이 이렇게 크게 돌아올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시누가 10만 원이 필요했던 진짜 이유는 시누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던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말만 들으면 그래도 시누가 자기 앞가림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었구나 싶어서 눈물이 다 날 정도로 감동적인 상황이었겠죠. 심지어 둘이 이야기가 잘 돼서 얼마 전에 프로포즈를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좋은 일이라고 축하해주는 자리인 줄 알고 시누한테 정말 잘됐다 잘됐다 하면서 축하해주고 있었는데 시부모님도 그렇고 남편도 안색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결국 나오는 이야기는 돈 이야기더군요.
신우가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설마 그 남자가 신우 상황도 모르고 프로포즈를 한 거냐고 물어봤어요. 이야기를 점점 듣고 실상을 알고 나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나오질 않더군요. 신우가 그 남자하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 보통 허세 아닌 허세를 부려서 일이 커졌던 겁니다. 신우가 별다른 직장도 없이 아르바이트만 전전하고 있는 걸 시부모님이 신우한테 카페를 하나 차려주기로 했고 신우는 부모님한테 인정받을 때까지 바닥부터 구르면서 일을 배우고 있는 상황이라고 포장을 했던 거예요. 그 와중에 시부모님이 숨겨놓은 재산이 얼마다 하는 거짓말은 기본이고 자기도 젊을 때 모아놓은 돈이 몇 천만 원은 돼서 지금은 그냥 인생 공부하는 마음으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하는 안 해도 되는 거짓말까지 보태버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남자는 신우의 반반한 외모도 외모지만 신우 씀씀이나 여행 다니고 하는 사진만 보고 쓸 거 다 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니면서 모아둔 돈도 있고 집도 잘 사는 꿈이 있는 여자로 받아들인 거예요. 말만 들으면 얼굴 이쁘겠다, 돈 많겠다, 꿈도 있고 능력도 있겠다, 세상에 이만한 여자가 또 없을 정도로 좋은 여자처럼 들렸을 테니까요. 그러면서 자기가 개념 있는 여자인 척을 하려고 한 끼에 몇십만 원씩 하는 레스토랑 가서 계산도 척척 했던 거고, 그러니 당연히 생활비가 모자라서 저한테 10만 원을 빌렸던 거였고요. 문제는 그 거짓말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거고, 결혼 이야기가 오가고 상대방 부모님한테 벌써 인사까지 드린 이 상황에 그쪽 집에서는 신우의 거짓말을 진실로 찰떡같이 믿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시아버지가 또 그 말을 듣자마자 뒤집어져가지고 아주 정신머리를 고쳐놓으신다고 밖에 못 나가게 또 머리를 홀랑 잘라버려야겠다고 부엌에서 가위 들고 나오시는데 신우 자초지종을 듣고 나니 이번엔 저도 아버님을 말릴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라리 신우가 이번 사건으로 정신 고쳐먹고 못해도 머리가 다시 길어나올 2년 정도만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으면 그래도 적당한 곳에 시집갈 만큼은 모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다 이게 신우가 스스로 판무덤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버님이 난동을 부리기 시작하니 남편이 또 왜 그러시냐며 아버님을 붙잡는데 이번에는 제가 가만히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고 남편이고 이번에는 가만히 있는 저를 보고 뭔가 잘못돼가고 있다는 듯이 지금 자기 안 말리냐, 우리 아버지 안 말리냐 하는 식으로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막상 가위까지 들고 나온 아버님도 저번에 1,000만 원짜리 명품백 때는 저랑 남편이 둘이 달라붙어도 떼어놓기가 힘들 정도로 난동을 부리셨었는데 이번에는 제 눈치를 슬쩍 보시다가 아버님 혼자 안정을 되찾고는 자리에 슬쩍 앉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괜히 아버님이 혹시 나보고 보라고 쇼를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촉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버님이 굉장히 진정이 된 말투로 그래도 제 시집은 보내야지 않겠냐면서 머리를 자를 수는 없지 하고 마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신우한테 남편 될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읊어보라 시키더군요. 신우 말에는 뭐 해외 유학을 다녀왔고 지금은 회계사 준비하고 있고 회계사가 되기만 하면 연봉이 1억으로 시작하고 어쩌고 저쩌고. 듣다 보니까 그 결혼할 남자 집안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적당한 직업도 없이 시험 준비하고 있는 사람으로 들렸어요. 신우가 그 남자에 대한 설명이 끝나니 시아버지께서 한숨을 푹푹 쉬면서 그래도 앞날은 튼튼한 사람이구나 하면서 어떻게 그런 남자를 만났느냐 하면서 슬쩍 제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안 좋은 촉 때문에 저도 말을 아끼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없으니 이번엔 시어머니가 나서서 결국 저를 이 자리까지 부르고 신우 머리까지 잘라버린다고 아주 생쇼를 하던 이유를 말하시더군요. 안 들키게 애써 돌려 말하시는데 연기하고 있다는 게 다 티가 났어요. 카페 하나 차리는데 돈이 얼마가 드냐, 그거 하나만 차려주면 시집 갈 수 있는 거냐 하시더라고요. 그때 딱 알았습니다. 이참에 신우 시집 보내려고 카페 하나 차려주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니 저희한테 손 벌리려고 저까지 이 자리에 불렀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 아버님이 신우를 죽일 듯이 달려들면 제가 그 명품 가방 사건 때처럼 어떻게든 그 돈을 융통해 줄 거라고 계산을 했던 거예요. 지금도 똑같이 아버님이 신우를 죽이네 살리네 쇼를 하고 있으면 당황한 제가 어떻게 상황 뜯어말리며 신우 카페 차릴 돈을 턱 내놓지 않겠냐는 계산이었던 거겠죠. 그래서 아버님한테 가위를 다시 드리면서 신우 머리카락을 아주 잘라버리는 게 좋겠다고, 이거는 카페를 차려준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돈 버는 거 말고는 다른 거 생각도 못나게 아주 혼쭐을 낸 다음에 정신 차리게 만들어서 신우 스스로 돈 모아서 시집갈 사람 찾게 만들어야 한다고요. 아버님이 쩔쩔매시길래 제가 가위를 뺏어들어서 정 뭐하면 제가 머리를 대신 잘라드릴까 했죠. 제가 예상외의 반응으로 나오니 온 가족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태도를 바꿔서 신우가 결혼할 사람 집구석이 어떻고 사실 좋은 기회이지 않냐 그러길래 그 집에 진짜 금송아지가 있는지 우리가 알게 뭐냐고, 저도 시집 올 때 신우가 이렇게 모질이인 줄 몰랐지 않느냐고 한마디 했어요. 말마따나 그 남자가 지금 시험 준비한다는데 제 눈에 안경이라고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설마 신우를 진짜 신부감으로 생각하겠냐고, 뭔가 구려도 보통 구린내가 나는 게 아니지 않냐고 한마디 했죠. 신우 표정이 잔뜩 일그러지더군요. 그러니 동생이면 죽고 못 사는 남편이 상대를 잘못 알고 저한테 성질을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가 외벌이하면서 버는 돈이니 제가 관리하는 돈이라도 자기 돈이나 마찬가지라고, 그러니 자기는 곧 죽어도 지 돈으로 신우한테 카페를 차려주고 신우 시집을 보내야겠다고 선언을 하더라고요.
어디 그 돈은 네 혼자 벌었냐고 신혼집 대출 끼고 구하는 것부터 어디로 할지 결정하는 것까지 전부 누가 했는지 기억 안 나냐고 따졌죠. 그리고 정 네 동생 시집을 보내야겠으면 네 돈으로 보내라고 나는 그 꼴을 못 보겠으니 이혼을 해야겠다 했습니다. 재산은 정확하게 딱 반을 갈라주겠지만 재판 결과에 따라선 나는 양육권도 양육비도 전부 받아낼 거고 위자료도 청구할 테니 그렇게만 알라고 했어요. 남편이 결국 지 동생을 택하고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가져가려고 한 게 반전이라면 반전이겠네요. 이혼 사유가 결국엔 우리 재산을 시누에게 주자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파탄의 사유 또한 남편에게 있었고 다행스럽게도 양육권 또한 제가 다시 직장을 갖는다는 조건으로 가져올 수 있었고 위자료도 받아낼 수 있었어요. 차라리 잘 되었습니다. 평생을 아끼고 살아봐야 지 가족, 특히 시누 일에 발벗고 나서서 있는 돈 없는 돈 털어줄 남편이었다면 차라리 없는 게 더 나으니까요. 6년 세월이 허무하기도 하지만 지나간 과거를 후회해서 뭐 하겠습니까? 앞으로 저에게 주어진 것 감사하며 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년 전쯤에 시누 시집 보낸다고 이혼하게 된 사연 보냈던 쓴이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 너무 깨소금 같은 소식을 듣기도 했고 제 근황을 궁금해하셨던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후기를 적게 되었어요. 별 이야기는 아닙니다. 재산 분할도 마무리 지었고 결국 남편 쪽은 그 돈 가지고 어떻게 시누 시집을 보냈는가 봐요. 집안에 돈이 좀 있다니 그 돈을 해줘서 시누 시집 보내놓고 어떻게 그쪽에 빌붙을 심산이었나 보죠. 문제는 그렇게 결혼시켜놨는데 지금 벌써부터 이혼이기네 어쩌네 한다는 거예요. 시누가 카페 아르바이트 경력이 길기는 한데 그게 진짜 카페가 좋아서 한 게 아니었으니 운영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런 지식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시누는 컨설트 같은 거 하나 받지 않고 지 혼자 할 수 있다고 까불고 다니다가 돈이 줄줄 새는지도 모르고 카페를 몇 달 동안 굴렸다고 하는 겁니다. 벌써 카페는 적자는 적자대로 나고 있고 모자란 돈은 다 빚을 내서 한 건데 매출이 안 나오는데 그 돈을 갚을 방법이 없던 거죠. 그러니 결국 남편 집안에까지 손을 벌렸나 봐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남자도 사실 집안이 썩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거고 자식을 없는 돈 들여서 유학까지 보내놨더니 시험은 합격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어떻게 빨리 장가 보내서 돈 많은 처가 덕을 보면서 시험을 합격시키려던 심산이었나 봅니다. 그러면 그렇지 멀쩡한 집안 남자가 뭐하러 그런 시누한테 먼저 청혼을 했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였네요. 똑같은 사자 집안끼리 만나서 돈은 돈대로 까먹고 그나마 유일한 재산이나 마찬가지던 카페를 무능한 시누가 운영하면서 반년 만에 유지가 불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빚은 있는 대로 지고 지금은 양쪽에서 사기 결혼이니 뭐니 하면서 이혼을 한 해 만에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양육비를 안 보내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자기도 죽겠다고 한 번만 살려달라며 통사정을 해와서 알게 됐어요. 진짜 너무 고소하네요. 조금이라도 잔정이 남아있었다면 안타까운 사정에 속이라도 상했을 건데 이렇게 고소한 거 보니 저도 그 집구석에 미련이라곤 일도 남아있지 않는 것 같아요. 불쌍하지도 않으니 봐줄 생각 하나도 없고 양육비 보내주는 거 늦을 생각 하지 말라고 울음장을 놓으니 전 남편이 제발 자기 좀 살려달라면서 싹싹 비는데 아주 속이 다 후련합니다. 별것 없기는 해도 제 근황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후기 남겼어요. 저는 앞으로 더더욱 잘 지낼 생각만 하면서 지내야겠어요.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